사사기 십구 장 이십이 절로 삼십 절 마지막 절까지입니다. 사사기 십구 장 이십이 절로 삼십 절 마지막 절까지입니다. 그들이 마음을 즐겁게 할 때에 그 성읍의 불량배들이 그 집을 에워싸고 문을 두들기며 집주인 노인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집에 들어온 사람을 끌어내라. 우리가 그와 관계하리라 하니,
그 사람이 그들에게로 나와서 이르되 아니라 내 형제들아 청하노니 이 같은 악행을 저지르지 말라. 이 사람이 내 집에 들어왔으니 이런 망령된 일을 행하지 말라.
보라, 여기 내 처녀딸과 이 사람의 첩이 있은즉 내가 그들을 끌어내리니 너희가 그들을 욕보이거든, 욕보이든지 너희 눈에 좋은 대로 행하되 오직 이 사람에게는 이런 망령된 일을 행하지 말라 하나,
무리가 듣지 아니하고로 그 사람이 자기 첩을 붙잡아 그들을 그 밖으로 불러내매 그들이 그 여자와 관계하였고 밤새도록 그 여자를 업고 자다가 새벽이 되매 일로 온지라.
동틀 때에 여인이 자기의 주인이 있는 그 사람의 집 문에 이르러 엎드러져 밝기까지 거기 엎드러져 있더라.
그의 주인이 일찍 일어나 집 문을 열고 떠나고자 하더니 그 여인이 집 문 앞에 엎드러져 있고 그의 두 손이 두 지방에 있는 것을 보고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라, 우리가 떠나가자 하나 아무 대답이 없는지라. 이에 그의 시체를 나귀에 싣고 행하여 자기 곳에 돌아가서,
그 집에 이르러서는 칼을 가지고 자기 첩의 시체를 거두어 두루마리를 찍어 열두 덩이에 나누고 그것을 이스라엘 사방에 두루 보내매.
같이 읽습니다. 그것을 보는 자가 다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올라온 날부터 오늘까지 이런 일은 일어나지도 아니하였고 보지도 못하였도다. 이 일을 생각하고 상의한 후에 말하자 하니라. 아멘. 어, 자, 레위기 십구 장, 네, 레위인과 그의 첩에 관한 이야기의 계속인데요. 어, 오늘 본문에서도 어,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의 삶에, 우리의 마음의 왕으로 모시고 살지 않으면 에, 믿는 사람들의 삶 가운데서도 얼마나 엄청난 일들이, 얼마나 잔인한 일들이 일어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이십이 절 다시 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마음을 즐겁게 할 때에 그 성읍의 불량배들이 그 집을 에워싸고 문을 두들기며 집주인 노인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집에 들어온 사람을 끌어내라. 우리가 그와 관계하리라 하니.
자, 이방인의 성읍에서 있기보다는 어, 동포들이 사는 기브아로 가서 유숙하는 것이 훨씬 더 좋겠다. 그래서 동족들이 사는 기브아로 갔지요. 어, 그러면 어, 그래도 하나님의 백성들이니까 우리를 잘 대접할 거다. 근데 막상 기브아로 갔는데 아무도 대접하지 않는 거죠. 그런데 그나마 한 노인이 자기들을 영접해서 그렇게 노인의 집에 들어가서 이제 씻고 먹고 마시고 즐겁게 교제하고 있는데 그 성읍의 불량배들이 찾아왔다. 여기 불량배들이라 그랬어요. 불량배들이라고 하는 말의 히브리어가 블리야알 이런 말인데, 블리 그러면 없다 이런 뜻이고요. 야알 그러면 이익 내지는 유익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불리야알, 유익이 없다, 유익이 없는 사람들 그런 얘기예요. 불량배들, 유익이 없는 사람들. 주로 이런 말이 언제 쓰였냐면 우상숭배자를 가리키거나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을 가리키거나 또는 거짓 증언자, 반역자 이런 사람들을 말할 때 쓰였어요. 유익이 없다는 거죠. 불량배들이다. 우리는 하나님을 아는 사람, 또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으로서 유익이 되는 사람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교회에 유익이 되고 또 이웃에게 유익이 되고 하는 유익이 되는 자가 되는 것이 마땅하다. 자, 그런데 이 성읍의 불량배들이 찾아와가지고 노인의 집을 딱 두들기면서 하는 말이 끌어내라. 오늘 밤에 우리 동네에 온 새로운 남자 있지? 끌어내라. 우리가 상관하리라. 관계하리라. 이거는 한마디로 말하면 뭐냐 하면 그 남자 우리가 성적으로 가지고 놀겠다 그런 거예요. 어, 근데 여러분, 이렇게 동네에 찾아온 손님 끌어내서 성적으로 가지고 놀겠다. 이게 우리가 어디서 일어난 일을 생각하냐 하면 소돔에서, 그죠? 사람으로 나타나 롯의 집에 찾아온 그 천사들, 그 끌어내라, 우리가 관계하리라. 이런 얘기 소돔에서 했던 얘기거든요. 근데 그 소돔에서 일어났던 일이 지금 기브아 베냐민 지파 사람들이 사는 동네에서 일어났다는 거예요. 충격적인 일인 거죠.
하나님이 심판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었던 소돔에서 일어난 일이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서 일어나고 있다. 아니 어쩌다가 이렇게 됐냐 이거죠. 자, 이십삼 절 이십사 절도 읽어봅니다. 시작. 집주인 그 사람이 그들에게로 나와서 이르되 아니라 내 형제들아 청하노니 이 같은 악행을 저지르지 말라. 이 사람이 내 집에 들어왔으니 이런 망령된 일을 행하지 말라. 보라, 여기 내 처녀딸과 이 사람의 첩이 있은즉 내가 그들을 끌어내리니 너희가 그들을 욕보이거든지 너희는 좋은 대로 행하되 오직 이 사람에게는 이런 망령된 일을 행하지 말라 하나. 그런, 그런 일이 발생하니까 그 노인이 그런 얘기합니다. 형제들아, 동포들아, 이런 일 하지 마라. 어, 여기 내 처녀 딸과 결혼하지 아니한 딸이 있다는 거죠. 또 이 사람의 첩이 있은즉 내가 이들을 너희들한테 내줄 테니 너희들 원하는 대로 해라. 이렇게 했다는 거죠. 야, 여러분, 그 베냐민 지파 동네 기브아라고 하는 동네, 굉장히 삭막한 동네고 아무도 영접해주지 않는 이런 삭막한 동네, 그마, 그나마 이, 이 레위인의 일행을 영접해준 노인, 그나마 괜찮은 사람이 가지고 있는 생각을 보세요. 마찬가지로 소돔에서 있었던 일을, 예? 예, 이 똑같은 일이 일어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노인조차도 완전히 이 생각이나 이런 것들이 다 세상 닮아갔다는 거예요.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느냐라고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십오 절 결국은 시작. 무리가 듣지 아니하므로 그 사람이 자기 첩을 붙잡아 그들에게 밖으로 끌어내매 그들이 그 여자와 관계하였고 밤새도록 그 여자를 능욕하다가 새벽 미명에 놓은지라. 결국은 그 사람이 자기 첩을 붙잡아 그들에게 밖으로 끌어냈다. 그 첩을 붙잡아서 끌어내서 동네 사람에게 줬다는 거예요. 예, 붙잡아서 끌어냈다고 하는 건 뭐예요? 좀 강제적으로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 여인이 예, 그 밖에 나가고 싶겠어요? 안 나가려고 저항, 저항했겠죠. 근데도 어떻게 해요? 끌어내서 밖에 내줬다는 거예요. 잔인하죠. 여기 이제 그 사람이 자기 첩이라 그래서 레위인이라고 보기도 하고 아니면 이제 노인이라고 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앞에서 이 레위인이 예, 당신의 여종이다 이렇게 얘기했기 때문에 그렇게 뭐 누구라고 뭐 노인이라고 레위인이라고 분명히 얘기하지 않고 했기 때문에 그렇게 얘기합니다만은 어쨌든 간에 여자를 강제로 끌어내주고 동네 사람들이 밤새도록 집단으로 이 여인을 성폭행하고 새벽에 놓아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어, 성, 불량배들이, 성읍의 불량배들이 와가지고 남자 내놔라 관계하리라, 그러지 마라, 여인 내주겠다, 딸 내주겠다, 끌어내서 내주고 성폭행하고 이런 일들이 오늘 본문에서 말씀합니다. 소돔에서 일어난 일이 아니고 하나님을 믿는 베냐민 지파 사람들 안에서 일어났다는 거예요. 아무리 하나님을 믿노라고 하지만은 하나님을 왕으로 마음에 모시고 살지 않으면 얼마든지 세상 사람들처럼, 세상 사람들 중에서도 제일 잔인한 사람들처럼 그렇게 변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가끔 뉴스에, 뉴스를 보면 어떻게 사람이 잔인해도 저렇게 잔인할 수 있나, 이런 뉴스를 우리가 가끔 보게 됩니다. 지존파 사건이라든지 유영철 사건이라든지 뭐 강호순, 뭐 아주 아주 잔인하게 사람을 죽이는, 우리가 충격을 받는 거죠. 아니, 어떻게 사람이 돼서 저렇게 잔인할 수 있나. 그렇습니다. 여러분, 사람이라도요 그렇게 잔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뭐 때로는 이건 사람이면 그럴 수 없다, 마귀가 그 안에 들어갔다, 아니 마귀가 그 사람, 마귀를 보는 것 같다, 뭐 이런 얘기를 하죠. 우리 마음에 하나님이 없으면 그렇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서도 마찬가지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레위인이라고 하는 사람도 보세요. 이십칠 절, 이십팔 절 시작. 그의 주인이 일찍이 일어나 집주인을 열고 떠나고자 하였더니 그 여인이 집주인 문에 엎드려져 있고 그의 두 손이 문지방에 있는 것을 보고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라, 우리가 떠나가자 하나 아무 대답이 없는지라. 이에 그의 시체를 나귀에 싣고 행하여 자기 곳에 돌아가서. 그 주인이 남편이죠. 근데 남편이라고 하지 않고 주인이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남편이라고 하는 그 마음 역할은 없는 거죠. 그냥 이 여인의 주인일 뿐이에요. 종으로 삼은, 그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자, 이 여인이 밤새도록 성폭행당하고 새벽 미명에 놓아져서 이제 안간힘을 쓰고 집을 찾아온 거예요. 근데 거기 문 앞에서 죽은 거죠. 그 이제 아침에 일어나서 이야기합니다.
일어나라, 우리가 떠나가자. 여러분, 밤새도록 시달리고 돌아온 자기 아내한테 하는 말입니다. 일어나라, 가자. 이 얼마나 무정한 말이에요. 얼마나 매정하고 냉정하고, 뭐 어디가 아프냐, 뭐 얼마나 힘들었느냐, 미안하다, 한마디 없어요. 어, 하나님 믿는 사람도 이렇게 냉정할 수 있다. 왜요? 그 마음에 하나님이 왕으로 안 계시니까 사람이 세상 사람들과 별로 다를 바가 없다라고 하는 거죠. 자, 이십구 절 볼까요? 시작. 그 집에 이르러서는 칼을 가지고 자기 첩을 시체를 거두어 그 마디를 찍어 열두 덩이에 나누고 그것을 이스라엘 사방에 두루 보내매. 와, 여러분, 이 세상에 이 토막살인과 뭐가 달라요? 자기 때문에 죽어간 이 여자를 토막을 내가지고 온 동네에 보냈다. 이게 하나님을 가까이서 섬기는 레위인이 한 짓이라는 거죠. 이게 사사시대에 이런 일이 일어난다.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살지 않을 때 일어난 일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보니까 하나님, 레위인도 마찬가지요, 베냐민 지파 사람들도 마찬가지고 소돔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그대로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되죠. 어, 세속화된 것입니다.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살지 않으면 완전히 세속화되는 거죠. 세상 사람 닮아가는 거죠. 어, 야고보서 일 장 이십칠 절에는 하나님 앞에서 더러움이 없는 참된 경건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그게 뭐냐 하면 그것은 바로 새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것이다 그랬어요. 참 경건은 세수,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것이죠. 근데 이 사람들은 완전히 다 세속화돼 버렸어요. 여러분, 우리가 세속화되지 않는다고 하는 게 가요는 절대 부르면 안 되고 찬양만 불러야 된다, 이런 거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 성도님들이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 얘기를 제가 들었는데, 우리 목사님은 절대 가요 부르면 큰일 난다. <laughs> 제가 우리 교회 와 처음 안 돼서 얼마 안 돼서 전도사님이 예배 중에 에? 가요 한번 불렀다가 제가 되게 화를 낸 적이 한 번 있죠. 난 오늘 이런 예배 처음 드려본다고 내가 너무 화가 나가지고. 근데 그게 제가 그때 화를 낸 거는 가요를 불렀다고 해서 그런 게 아니에요.
여러분, 가요 부른다고 다 죄가 아닙니다. 가요 안에는 사람이 가지는 아주 그 애환, 사랑, 정서 이런 게 녹아있는 좋은 그 글귀, 가사가 있는 가요도 많이 있어요. 그런 걸 부른다고 죄라고 할 수는 없는 거죠. 신실하게 하나님을 섬기는 크리스찬 중에 대중가요 가수들이 얼마나 많아요? 다 죄 짓는 겁니까? 그런 건 아니거든요. 찬양만 거룩하고 나머지는 다 죄 짓는 노래다, 이런 생각을 가지면 우리 세상 사람들을 포용할 수가 없어요. 물론 가사가 아주 하나님을 적대하는 가사 이런 건 안 되죠. 네. 근데 그런 것을 설교하기 위해서 잠깐 예화로 들었다, 괜찮은 거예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완창을 했거든요. 난 노래 이렇게 잘합니다 라고 하는 걸 보여주려고 했거든요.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시간에 자기 노래를 뽐내는 이런 거 하면 안 되는 거죠. 그런데 거기다가 모든 성도들이 박수를 쳤어요. 그래서 제가 더 화가 난 거예요. 도대체 이게 예배 시간이냐 노래자랑 시간이냐. 그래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세속화가 되지 않는다고 하는 건 그런 걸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밖에서 세상 사람들하고 같이 있으면서 가요 한마디 또는 가곡 한마디 불러야 될 자리에서 찬송가 부르는 게 더 이상한 거죠. 세상 사람들을 전혀 배려하지 않는 그런 거죠. 중요한 것은 어떤 중요한 결정을 할 때 우리가 생각하고 판단하고 결정하는 것이 세상 사람들처럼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게 세속화된 것입니다. 중요한 결정을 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결정을 해야지 세상 사람들처럼 봐왔던 것처럼 그렇게 결정하고 행동하는 것이 이게 아주 중요한 세속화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우리 마음의 왕으로 모시고 섬기고 살지 않으면 생각이나 판단이나 결정을 세상 사람들처럼 한다는 거예요. 이렇게 돼서는 안 된다. 오늘도 주님을 내 마음속에 왕으로 모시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생각, 주님이 기뻐하시는 결정, 그래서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고 세상 사람들에게는 유익이 되는 그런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우리에게 생명의 말씀을 주시고 하나님을 우리 마음에 왕으로 모시고 섬기 살지 않으면 믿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 속에서도 얼마나 냉정하고 무정하고 무자비한 일들이 일어날 수 있는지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사사기를 통해서 줄곧 말씀하시는 것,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살라 말씀하시오니 이 말씀을 가슴에 새기게 하시고 오늘도 우리 안에 와 계신 주님을 왕으로 모시고 주님으로 모시고 주의 말씀에 귀 기울이게 하시며 늘 주님의 생각을 우리의 생각으로 취함으로 생각하고 판단하고 결정하는 모든 것이 하나님 기뻐하시는 결정 되게 하시고 세상 사람들과는 다른 구별된 성별된 빛과 소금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